유성구청의 권미선 선수의 결승전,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 경기죠. 자, 두 선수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 그렇습니다. 앞목을 끌어당기고 있는 유성구청의 권미선, 주위를 잘 돌고 있는 GH 김진희 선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목을 끌어당기고 있는 권미선, 레드 패시브 주의를 주고 있는 주심이죠. GH 김진희 선수가 겨드랑이를 파고 있죠. 자, 끌어당기고 있는 두 선수. 아, 멋집니다. 유성구청의 권미선 선수가 지금 사정없이 알아넘기지 않습니까? 들어오는 선수의 힘을 역이용해서 먼저 권미선 선수가 4점을 앞서가고 있는 유성구청의 권미선. 자, 반격을 하고 있는 김진희 4대2가 되겠습니다. 자, 십자가 마돌리기, 십자가 마돌리기. 이렇게 멋지게 경기를 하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앞에보다 지금 경기를 보시면 이것이 레슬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4대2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치고 있죠. 이 두 선수들 손에 땀을 쥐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또다시 상대 들어오는 것을 뿌리치고 있는 권미선, 계속적으로 앞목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아, 두 선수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20초가 남아있죠. 자, 발목 끌당기고 있는 김진희. 아, 지금은 어느 선수가 먼저 찍혔습니까? 자, 불우가 1점으로 인정이 되었네요. 5대2가 되겠습니다. 5대2. 두 선수가 손에 땀을 쥐게 만들고 있습니다. GH 경기주택도시공사를 말하는 것이죠. 많은 응원단들이 지금 와서 응원을 하고 있는 GH 홍코너 김진희 선수, 그리고 유성구청의 권미선 선수. 시간이 끝났습니다. 안상태 경기 경영기획본부장님께서 직접 많은 직원들을 모시고 와서 응원을 하고 있죠. 그 정도로 레슬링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GH 레슬링팀이 되겠습니다. 우리 레슬링에서도 굉장히 많은 환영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2회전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결승전 오늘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마지막 3분만 남았죠. 금메달은 GH팀이 가져갈 것인가, 대전 유성구청에서 가져갈 것인가, 손에 땀을 쥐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승부를 보고 있습니다. 두 선수. 아, 2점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죠. 2대2, 2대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7대4. 지금 상대 선수 다리를 저 때는 턱을 걸어당겨야죠. 2점을 획득하고 있는 김진희
손가락 봐, 손가락.
2점을 획득했죠. 7대6 폴 자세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다시 2점을 획득하고 있는 8대7로 역전을 시켜놓고 있는 GH 김진희, 응원의 힘을 이어서, 응원의 힘을 입어서 8대7로 역전을 하고 있는 김진희 선수. 시간은 많이 남아있습니다.
계속 봐요. 폴 보세요. Pole, pole, pole 보시라고, pole. 아니, pole 보라고. 뭐야? 아니, 뭐냐고. 아니, 이거 뭐냐고. Pole 보라고. Pole인지 아닌지. 뭐, 돌려.
자, 폴 자세 잡고 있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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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feree stop! 손가락. Caution에, 1 point. 아니, caution에, 2 point. 빠떼로.
아, 지금 반칙을 썼기 때문에 벌점까지 받았죠. 이렇게 되면은 10대 7입니까?
네.
10대 7로 앞서가고 있는 GH 김진희.
왜? Referee, 왜? 불러줘, 불러줘. 아니. Referee! Referee, 불러주라고.
자, 많은 응원단들의 힘을 입어서 역전을 시켜놓고 있는 GH 김진희 선수. 이것이 응원의 힘이다. 이것은 우리가 같은 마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GH의 김진희 선수의 결승전 경기를 시청하시고 계십니다. 제50회 KBS배 양정모 올림픽 제패기념 전국 레슬링대회 오늘의 하이라이트 마지막 경기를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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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카, 앉으세요.
다시 배틀 시작하는 것이죠. 밑에 권미선 선수가 지금 상대 선수가 손가락이 아프기 때문에 기술서는 점수를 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상대가 부상을 입었기 때문에 스톱을 시키고 있는 주심. 10대 7 배터로 다시 시작하죠.
자, referee, referee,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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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검사한테 할 수 있냐, 없냐 물어봐. 자, 반칙 끊지 마세요. 호락 굴지 마세요. 계속 진행해.
다시 배터로 시작하겠습니다.
옆굴리기 옆굴리기 시도하고 있는 김진희 선수. 압을 승리했죠. 시간은 29초. 10대 7. 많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아하, 반격을 당했죠. 또다시 2점을 획득하고 있는 GH 김진희 12대 7. 시간이 없죠. 자, 이렇게 되면 GH 김진희 선수가 50kg 우먼 금메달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가 정말로 최선을 다했죠.
이것으로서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각본